승우야, 엄마한테 갈 거야?
아니야.
리아한테 갈 거야? 승우야, 지금 어디 가? 누구한테 가 지금? 엄마한테 가? 지금 엄마한테 가?
아니.
그러면 리아, 누가 리아한테 가?
이렇게.
어.
네.
네. 승우야, 엄마가 좋아, 리아가 좋아?
엄마.
엄마? 리아가 좋아, 엄마가 좋아?
아니야.
아니야? 엄마가 최고야? 승우야, 아. 리아.
리아.
엄마.
엄마.
리아가 좋아, 엄마가 좋아?
태. 태. 태.
우와, 우리 승우 젓가락 잘해요. 우와. 또? 우와. 아, 뜨거워. 괜찮아, 다 했어, 다 했어. 잘한 거야. 두부 못 찾아?
응.
대박.
와, 승우 젓가락질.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 국수, 팽이버섯 국수. 우와, 멋져요.
보아라, 형님은 젓가락질 일어난다.
<laughs>
엄마.
승우야, 비도 안 오는데 우산을 왜 가지고 나왔을까? 아빠한테 킥보드 들라 그러고, 어? 타지도 않을 킥보드 꼭 가지고 나오라 그러고, 쓰지도 않을 우산은 지팡이로 쓰고 있고, 우산 망가지고 있고. 어르신 산책 나오셨어요? 지팡이 짚고?
왜? 뭘 봤어?
힘들지?
민들레?
누구? 아니야.
아, 뭐가 아니야?
어? 아니야.
킥보드 안 탄다고?
아니.
아니, 이걸 어떻게 하라고 아빠가.
아니야.
왜 도망가?